여러분, 커피 좋아하세요? 저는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는 사람 중 한 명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커피와 사진이 은근히 닮은 점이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커피와 사진, 이 두 가지 매력적인 취미를 엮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먼저 커피부터 시작해 볼까요? 커피는 단순히 마시는 음료가 아니죠. 원두를 고르는 순간부터 시작되는 설렘, 섬세한 드립 과정, 그리고 코를 간지럽히는 향긋한 냄새까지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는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원두의 종류만큼이나 커피 맛도 천차만별입니다. 산미, 바디감, 단맛, 쓴맛, 마치 사진의 빛, 구도, 색감처럼 말이죠. 자신만의 취향에 맞는 커피를 찾아가는 과정, 그 자체가 즐거움입니다. 자, 이제 사진으로 넘어가 볼까요? 사진은 찰나의 순간을 영원히 간직하는 마법 같은 기술입니다. 멋진 풍경을 마주했을 때, 사랑하는 사람의 미소를 담고 싶을 때, 우리는 카메라를 들고 셔터를 누릅니다. 사진은 우리의 시선을 담아내고 때로는 우리를 새로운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합니다. 사진을 찍는 과정은 마치 커피를 내리는 과정과도 같습니다. 빛을 찾아 헤매고 구도를 잡고 셔터 속도를 조절하며 자신만의 개성을 담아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취미가 어떻게 연결될 수 있을까요? 바로 결과물을 통해 연결됩니다. 커피는 우리의 미각을 만족시키고 사진은 우리의 시각을 만족시킵니다. 둘 다 우리에게 경험을 선물하죠. 예를 들어 예쁜 카페에서 맛있는 커피를 마시며 사진을 찍는다고 상상해보세요. 커피의 향과 맛을 음미하고 그 공간의 분위기를 사진으로 담아내는 순간 우리는 더욱 풍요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커피 한 잔의 여유와 사진 한 장의 추억이 만나 우리의 일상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커피와 사진은 모두 섬세함이 필요한 취미입니다. 좋은 커피를 위해서는 좋은 원두를 고르고 정성을 다해 내려야 합니다. 좋은 사진을 위해서는 빛을 이해하고 구도를 잡는 연습을 꾸준히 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인내심을 배우고 세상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됩니다. 또한 커피와 사진은 우리에게 소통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모여 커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사진을 찍으며 서로의 작품을 공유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유대감을 형성하고 새로운 영감을 얻습니다. 결론적으로 커피와 사진은 서로에게 영감을 주는 매력적인 취미입니다.
커피를 통해 우리는 삶의 여유를 느끼고 사진을 통해 우리는 세상을 더욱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커피 한 잔과 함께 사진 한 장 어떠세요? 분명 여러분의 일상이 더욱 풍요로워질 거예요. 커피향 가득한 하루, 그리고 멋진 사진으로 가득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추억은 사진 한 장으로 대신할 수 있습니다. 기억은 잊어버리지만 사진은 남아있습니다. 우리는 추억을 먹고 산다고 하듯이 한 장의 사진으로 멋진 추억 간직하시고 여유로운 커피 한 잔 하시면서 오늘도 풍요로운 삶을 꾸려나가시기 바랍니다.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대왕암의 사진여행에서 제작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